젖 뗀 아이가 가장 평안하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이가 엄마 품에 있습니다. 엄마 젖을 충분히 먹었습니다. 이 아이가 너무나 평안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평안한 모습은 무엇일까? 그것은 젖 뗀 아이의 평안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가 우리 영혼이 젖 뗀 아이 같은 평안을 원합니다. 평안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우리 어린이가, 아기가 엄마 품에 있으면 평안하죠. 개가 멍멍 짖어요. 그러면 그 아이는 엄마 품에 더 파고듭니다. 그리고 엄마가 그 개를 쫓아줍니다. 그래서 엄마 품에 있을 때 아이가 평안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야 된다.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수록 우리 영혼은 평안하다. 하나님 품에 들어가면 우리의 영혼은 평안하다 하는 거죠. 다윗이 있습니다. 이 다윗이 사울왕한테 쫓겨다녀요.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쫓기는 인생이 불안하죠. 그래서 이제 다윗이 여기저기 도망 다니다가 결국은 십광야에 갔습니다. 여기는 다윗의 고향과 가까운 곳입니다. 내가 고향에 가면 고향 사람들이 숨겨지겠지 하는 그런 막연한 소망을 가지고 간 것입니다. 근데 어느새 신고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사울왕이 3,000명의 군사를 이끌고 다윗을 잡으러 오는 것입니다. 자, 다윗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3,000명이 잡으러 온다. 근데 다윗은요, 600명의 따르는 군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가족이 있습니다. 자, 이 많은 가족을 데리고 금방 내 어디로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다윗 홀몸이라면 얼마든지 피할 수 있습니다. 근데 피할 길이 안 보여요. 그래서 다윗의 마음이 어떤 상태입니까? 불안하죠. 사울왕이 쫓아오니까 불안하고요. 또 가족들이 걱정되고요. 고향 사람들이 조금 서운하고요.
근데 이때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해 주세요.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해 주세요. 다윗이 이 불안과 이 걱정과 이 서운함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품에 파고드는 것입니다. 사울왕과 군사들이 쫓아오는 것보다 하나님 먼저입니다. 이 가족들보다 하나님이 먼저입니다. 서운한 우리 고향 사람들보다 하나님 먼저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갑니다. 하나님 품속에 파고듭니다. 거기서 다윗이 그 영혼이 평안함을 얻게 돼요. 그래서 다윗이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낙헌제를 올리기 원합니다. 낙헌제라는 건 뭐냐? 너무 감사해서 자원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지금 상황은 바뀐 게 없어요. 여전히 사울왕 군사를 끌고 다윗을 잡으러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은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갔다. 하나님 품속에 파고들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아기가 엄마 품에 있잖아요. 개가 멍멍 짖잖아요. 그러면 아기가 엄마 품에 더 가까이 가잖아요. 그리고 엄마가 개들을 쫓아내죠. 그런 것처럼 다윗이 하나님 품속에 자꾸 들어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사울왕과 군사들을 쫓아주세요. 어떻게 쫓아주었을까요? 예, 사울왕과 군사들이 광야에 왔습니다. 근데 밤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내일 찾고 잠을 자자 해서 광야에서 야영을 합니다. 이제 다윗이 밤에 부하 하나 데리고 몰래 가봤어요. 가보니까 보초까지 자고 있는 거예요. 그거 보니까 야영지 가운데 사울왕이 자고 있어요. 거기 보니까 뭐 사울왕이 누워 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하가 그래요. 하나님 주신 기회입니다. 단번에 끝장내겠습니다. 그래요? 그때 다윗이 말합니다. 그만두어라. 왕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웠다. 우리가 손해를 대는 것은 월권이다. 그러면서 이 다윗이요, 사울왕의 창과 물병을 가지고 빠져나왔어요. 아침이 되었습니다. 다윗이 사울왕의 사령관을 불러요. 그러면서 혼을 내요. 너는 왕을 어떻게 모시는 거냐? 이 창과 물병을 봐라. 다윗이 야산에 올라가서 동산에 올라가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때 사울왕이 깨달았습니다. 어젯밤에 다윗이 우리 진영에 왔구나. 어젯밤에 다윗이 나를 죽일 수 있었구나. 그런데 살려주고 돌아갔구나. 사울왕이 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사울왕이요 다윗한테 사과해요. 네가 나를 살렸구나. 내가 너한테 큰 잘못을 했구나. 내가 범죄했다. 인정을 해요. 그리고 이 사울왕이 다윗을 축복합니다. 아들아, 너는 복이 있을지어다. 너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너는 큰 일을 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축복하고요. 사울왕이 군사를 동원해서 돌아갑니다. 돌아가요. 근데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쫓아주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이 깊이 잠들게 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군대를 3,000명을 깊이 잠들게 했다. 보초도 깊이 잠들게 했다. 사울왕도 깊이 잠들게 했다. 잠들게 함으로 역사가 나타난 거죠. 다윗이 물병을 가지고 창을 가지고 갈 수 있었고, 그것을 깨달은 왕이, 사울왕이 사과하고 축복하고 돌아갔잖아요. 자, 아이가 엄마 품에 있습니다. 개가 멍멍 짖습니다. 그러면 아이는 엄마 품에 더 파고듭니다. 엄마가 개를 쫓아냅니다. 마찬가지예요. 사울왕이 다윗을 쫓아옵니다. 그때 다윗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합니다. 하나님 품에 파고듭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사울왕의 군대를 쫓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좌우명 같은 말씀이 있어요. 시편 73편 28절입니다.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이 다윗의 신앙 고백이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평안입니다. 역대상 11장 16절입니다. 항상 여호와의 얼굴을 찾으라. 그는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항상 어떤 상황에든지 여호와의 얼굴을 찾으라. 여호와의 품에 가까이 가라. 그리하면 너는 평안할 수 있다. 할렐루야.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서운할 때도 있고 굉장히 불안할 때도 있어요. 우리 가족을 내가 어떻게 먹여 살리고 이들을 어떻게 이끌어가나 걱정이 될 때도 있어요. 근데 그때 다윗처럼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고 하나님 품속으로 파고들어요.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 영혼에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영혼의 평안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항상 여호와의 얼굴을 찾으라. 이 말씀이 여러분 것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요, 하나님 말씀으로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아이가 엄마 품에 있어요. 근데 배가 고파요. 그러면 울어요. 울어요. 근데 엄마가 젖을 주면 젖을 실컷 먹고 나면 아이는 엄마 품에서 젖 뗀 아이가 되어서 평안하죠. 웃어요. 놀아요. 잠을 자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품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2절입니다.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순전하고 신령한 젖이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라. 아이는 배가 고프면 울어요. 그런 것처럼 내 영혼의 영적인 갈증이 있으면 하나님을 사모하라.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라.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먹고 충분히 은혜 받고 평안을 누리라는 거예요. 삭개오 있습니다. 삭개오는 세관의 세리장입니다. 부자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삭개오를 보면 굽신거립니다. 근데 뒤돌아서면 욕을 해요. 저 사람은 로마의 앞잡이다. 세금 걷어서 착복한다. 그럴 망정 삭개오는 성공자입니다. 근데 이 삭개오가요, 내가 권력도 있고 내가 부자지만 해결 안 되는 영적 갈증이 있는 거예요.
근데 마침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수님은 천국 이야기를 한다. 예수님은 각색 병든 자를 치료한다. 소문 들었어요. 한번 보고 싶었어요. 마침 예수님이 여리고에 옵니다. 삭개오의 마을에 옵니다. 그래서 삭개오 나갔어요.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어요. 게다가 삭개오는 키가 작아요. 까치발을 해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둘러보니까 무화과 나무가 있어요. 그래서 삭개오가 무화과 나무에 기어 올라갑니다. 그리고 예수님 보았습니다. 예수님하고 삭개오하고 눈이 맞았어요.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 하리라. 삭개오가 예수님을 기쁨으로 영접합니다. 자기 집에 모십니다. 그리고 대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을 듣습니다. 온 가족이 예수님 말씀 듣습니다. 말씀을 듣고 삭개오가 은혜를 받은 거예요. 영적인 갈증이 해소된 거예요. 그 영혼의 평안이 임한 거예요. 그래서 삭개오가 고백합니다. 예수님 앞에 말합니다. 주님, 내 재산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겠습니다. 앞으로 내가 사람을 속여서 빼앗는 일이 있으면 4배로 보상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요. 예수의 말씀 듣고 은혜 받아요. 그러면 사람이 변합니다. 거기에 평안이 있습니다. 삭개오 집에는요, 들어가는 것만 있지 나오는 게 없는 집안이에요. 그런데 삭개오가 예수를 자기 집에 모시더니 예수의 말씀을 듣더니 그가 변화되어서 대문이 열리고 그 집에서 밀가루 푸대가 나오는 거예요. 놀라운 변화가 온 거예요. 아이가 엄마 품에 있습니다. 젖을 실컷 먹습니다. 그러면 엄마를 보고 웃어요. 사람들을 보고 웃어요. 놀아요. 그런 것처럼 삭개오가 예수님 만났어요. 예수의 말씀 듣고 은혜를 충분히 받았어요. 그랬더니 그가 대문을 열더니 자기의 재물을 가난한 사람들과 나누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충분히 듣고 은혜 받으면 우리 영혼에 평안이 있을 줄 믿습니다.
교회도 사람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분란이 있을 수 있어요. 게다가 교회는 마귀의 공격을 받기 때문에 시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교회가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으면 분란이 잦아들어요. 근데 교회가 하나님 말씀 듣고 은혜 받지 못하면 분란이 자꾸만 자꾸만 확대돼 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은혜 받게 되면 우리 마음에 평안이 와요. 그래서 교회가 평안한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성도의 교제를 나눠요. 근데 이 주일날 이 전해지는 이 말씀이요, 한 번 듣기는 너무나 아까운 말씀들이에요. 나 혼자 듣기도 아까운 말씀들이에요. 그 때문에 여러분 집에 가시면 핸드폰 유튜브에서 옥구교회 설교 치면 오늘 설교가 오후에 떠요. 또 듣고 은혜 받으세요. 우리가 충분히 말씀 듣고 은혜 받으면 평안이 임해요. 그리고 이 말씀을 삭개오 같은 갈증 있는 사람들에게 공유해서 보내주세요. 하나님 말씀 듣고 주께로 돌아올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사모하라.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라. 그리하면 내 영혼에 하나님의 평안이 자리 잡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예능 작가 한 분이 그 간증한 걸 들었어요. 이분은 그 점치고 굿하는 무속인들하고 자주 어울려요. 그래서 이 무속인들이 돈을 거저가지고 투자를 했어요. 그래서 이분이 연예 기획사를 차렸어요. 감독이에요. 근데 이분의 연예 기획사 옆에 병원이 있어요. 그 병원에 여자 의사 선생님이 있습니다. 그분이 교회 권사님이세요. 이 권사님이 감독님을 만나면 항상 친절하게 인사해요. 어느 날인가는 이 권사님이 감독의 손을 잡더니, 감독님, 감독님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교회 오셔야 됩니다. 근데 자기가 손을 잡고 이야기하는데 그분이 진심이 느껴지더라는 거예요.
교회 가고 싶더래요. 근데 자기가 무속인들과 함께 어울리다 보니까 금방 내 교회 비난하고 그러는 거죠. 어느 날인가는 코미디 하는 개그우먼이 왔더래요. 아침 일찍 왔어요. 와서 이 친구가 감독을 위해서 늘 중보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눈물을 흘려요. 오늘 내가 너무 감동받고 기도하면서 감동받아가지고 새벽 기도하면서 감동받아가지고 성경책을 선물로 주려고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선물로 줘요. 그래서 자기가 야, 아침부터 왜 울어? 왜 그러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내가 성경 읽을게. 성경 주어. 그렇게 말했지만 진심이 느껴지더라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저렇게 눈물 흘리면서 기도했다고? 근데 자기가 무속인들과 어울리니까 금방 내 성경책을 쓰레기통에 던졌다는 거예요. 어느 날은 택시를 타고 가요. 근데 택시 기사님이 그래요. 손님, 저는요 순복음교회 장로입니다. 저는요 이 차에 타는 분들, 타는 손님들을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운전하면서 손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근데 내가 오늘 손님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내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잠시 이 차를 길가에 받쳐두고 기도하면 안 될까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한번 축복한다니까 뭐 그러면 그러시죠 그랬대요. 그랬더니 이 장로님이 차를 길가에 받쳐요. 그리고 이 감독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다가 막 방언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감독의 마음이 뜨거워져. 여기 있으면 예수 붙을 것 같아. 그래서 문 열고 도망갔대. 그러나서 그 병원 권사님이 커피숍에서 만나자고 하더래. 그래서 커피 한 잔 먹으려고 갔대요. 갔더니 전도사님 부부가 왔어요. 나이 드신. 소개를 해요. 이 전도사님은 평생을 중보 기도로 사신 분이십니다. 제가 감독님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근데 오늘 그 감독님 꼭 만나고 싶어서, 만나고 싶다고 해서 왔습니다. 그래요. 그랬더니 이제 이 전도사님이 그 자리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는데 빛이 자기 마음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왠지 막 눈물이 나요.
그러면서 자기가 처음 생전 처음 자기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네 기도를 기억한다. 근데 어머, 내가 언제 기도했다고 기억한다 그러실까? 생각해보니까 이분이 주일학교를 좀 다닌 거예요. 이미 그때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라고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거기서 예수님 만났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교회를 다니는 거죠. 근데 이제 무속인들이 투자해서 연예 기획사를 차렸잖아요. 그래서 그거 이제 끝낸 거예요. 그랬더니 무속인들이 고발했어요. 투자금 손해봤다고. 그리고 사람들이 뒤에서 수군거려요. 야, 쟤 뭐 언제부터 쟤가 교회를 갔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불안하잖아요. 근데 자기 마음속에 평안이 넘치더라는 거예요. 교회 가서 말씀 듣고 은혜 받으면 거기서 평안이 와요. 그래서 넉넉히 주님 안에서 깨끗하게 해결이 됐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보세요. 이분을 만난 분들을 보세요. 그 권사님 있잖아요. 권사님이 손을 잡고, 감독님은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진심이 느껴졌다는 거예요. 개그우먼이 와가지고 눈물 흘리면서 성경을 선물로 줬을 때도 감동받았다는 거예요. 택시를 운전하는 장로님이 길가에 차를 바치고 기도하는데 자기의 마음이 뜨거워졌다는 거예요. 자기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중보기도 하다가 오신 전사님이 기도할 때 눈물이 쏟아졌다는 거예요. 자, 이분들이 어떻게 그분을 위해서 그렇게 친절할 수 있었고 진심으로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만날 수 있었을까? 그건 뭡니까? 이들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먹었기 때문이에요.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먹었기 때문에 그들 마음속에 하나님 평강이 임해 있었고, 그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먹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듣고 은혜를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친절하고 진심을 전할 수 있는 마음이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이 이렇게 위대한 것이라는 거예요. 자, 이분이 예수 믿기까지는요, 뭐예요? 처음에 권사님, 두 번째 개그우먼, 세 번째 택시 운전하는 장로님, 그 다음에 우리 전사님, 계속 만나면서 변화되다가 결국 하나님께서 터치하니까 거기서 고꾸라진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사모해요. 아이가 배고프면 울어요. 그런 것처럼요, 내가 하나님 말씀 없으면요, 내 영혼이 갈망을 해요. 근데 배고프면 아이가 울듯이 내 영혼이 하나님 말씀 은혜로 충분히 채워지지 않으면 갈망을 해요. 그래서 막 괜히 화가 나고요, 짜증나고요, 일이 안 풀리고요. 아기가 우는 것처럼 내 영혼이 갈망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나한테 엄마 젖이 필요한 것처럼 하나님의 순전한 신령한 젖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 들어야 그 마음에 평안이 임하고, 그리고 젖 뗀 아이같이 주님 안에서 놀 수가 있는 거예요. 축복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하나님의 가족 여러분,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어린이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수학 과외도 있고 또 태권도 배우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겠죠. 그런데 정말 그들의 평안을 위해서 필요한 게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 예수님의 품입니다. 그들이 주께로 와야 돼. 주님 품에 있을 때 그때 평안해요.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먹어야 돼요. 아이는 엄마 품에서 젖을 먹으면 세상에 뭐 부러울 게 없어요. 만족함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 자녀들이, 우리 어린이들이 주님 품에서, 주의 성전에서, 주의 교회에서, 엄마 아빠의 품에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그들 영혼의 만족함이 있을 줄 믿습니다. 마음이 평안한 친구들, 영혼이 평안한 친구들이 세상에서 담대해요.
마음이 평안한 어린이들, 그리고 영혼의 평안이 있는 어린이들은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어린이 주일에 우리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의 품이다. 우리 자녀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여호와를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 말씀이 우리 교회, 가정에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주께로 가까이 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품 안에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만족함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평강이 우리 이웃들에게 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